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플러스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시월 십육일 우리 주식시장, 어, 이제 간밤에 미 증시 같은 경우에는 뭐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우리 시장은 오늘 장 초반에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였고, 이후에 상승폭을 반납을 하면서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장 후반부에 다시금 좀 돌려주는 흐름을 보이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제 양 시장 모두 음봉 흐름을 나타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지난밤 미국에서는 에프오엠씨에 대한 결과 발표가 있었죠. 이제 테이퍼링과 관련해서 매달 삼백억 달러씩 매입 규모를 확대한다는 이런 소식이 있었고, 뭐 이제 삼월 달까지 테이퍼링을 종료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추가로 이제 내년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에 대한 횟수를 약 삼 회 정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내용이 전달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실업률은 기존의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대로 좀 예상을 한다라고 전망을 하였고, 어, 이어서 이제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이 점 삼 퍼센트대에서 이 점 칠 퍼센트대로 상향 조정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무래도 이제 실업률 같은 경우에는 낮아질 수 있는, 그러니까 고용지표가 조금 더 개선이 될 수 있는 그런 측면을 좀 전망을 하였고, 또 이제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더 상향을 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페드에서 밝힌 대로 좀 금리적인 측면에서 추가적인 인상은 아무래도 좀 피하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런 악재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불확실성 해소 관점으로 좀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세를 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보시면 이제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나스닥도 상승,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 상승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 시간에도 미국 선물 같은 경우에 양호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무튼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시장만 또 오늘 또 상승폭을 반납을 했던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또 실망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좀 생각이 되지만, 어, 일단 이렇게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다라는 측면으로 나온 반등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이제 그 힘이 그렇게 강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정확한 방향성을 확신하기에는 조금은 이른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우리 시장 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 하루는 이제 시장 전체적인 움직임보다는 개별주들의 흐름이 좀 이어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우리나라 시장이 오늘 다소 부진했던 또 하나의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 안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금 좀 크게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또 이와 반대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오늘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관련해서 이제 다음 주부터 코로나로 인해서 수도권 학교들이 등교를 중단한다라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이제 온라인 교육 관련 종목들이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뭐 대표적으로 이제 와이비엠넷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 장대 양봉을 이렇게 좀 만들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삼성전자의 로봇 사업 진출 소식과 관련해서도 로봇 관련주들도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제 관련해서 저희 주식 플러스에서도 어, 함께 하시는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 청담 러닝이라는 종목을 좀 추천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교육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추가로 최근에 메타버스 관련 어, 종목으로도 좀 분류가 됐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타 교육주들 대비해서 붙어줄 수 있는 재료가 조금은 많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마침 이제 최근에 흐름이 상반으로 좀 이십일 이평을 다시금 좀 돌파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정배열도 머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어, 최근에 우리 주식시장이 뭐 방향성을 크게 나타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뭐 이렇게 시장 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나타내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과거와 같이 뭐 시장 내 거래가 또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최근에 우리 시장 내 거래 대금이 뚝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종목들에 대해서는 좀 더 유연하게 대응을 하셔야지만 좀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으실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가지고 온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지금은 좀 어느 정도 대응에 대한 영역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는데, 어, 최근에 이제 LG에너지솔루션 상장을 앞두고 뭐 연일 주가는 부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LG화학 투자자분들께서 또 난감해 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돼서 LG화학을 가지고 와봤고, 현 시점에 LG화학에 대해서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하는지, 그리고 대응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우리 LG화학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LG화학 시작에 앞서서 저희 주식플러스 연말 특별 이벤트를 현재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에 대한 부담은 최대한 줄여드리면서 수익에 대한 측면에 있어서도 다른 어떤 회사들이나 어떤 전문가들보다 더 많은 수익을 달성을 시켜드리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최근에 가입하신 회원님들만 하더라도 만족도가 <laughs> 엄청나게 높으신 상황인데, 저희 주식플러스 회원님들 최근에 저희 쪽으로 보내주신 카카오톡 내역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laughs> 자, 저희 회원님께서 보내주신 내용인데, 뭐 이렇게 수익 인증샷 보내주신 것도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뭐 이제 몸 좀 괜찮으신가요? 이렇게 물어보시고 계시는 건데, 제가 최근에 이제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두 종목 수익 전환하셨다라고 좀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추가로 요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식플러스 오신 지 약 삼 주 정도 되신 분인데, 어, 저희 주식플러스에서 수익을 꽤나 많이 보셨어요. 지금 한 칠백 정도 벌어가시지 않으셨을까 싶은데, 어, 다른 기타 리딩방 이용하시면서 손실 보신 거 저희 주식플러스 오셔가지고 뭐 대부분 회복하셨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주고 계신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요분 같은 경우에 이제 앞에 보여드렸던 그 회원님인데요. 보시면 뭐 사십만 원 정도 벌어가셨다라고 이렇게 좀 보내주셨죠. 자, 그리고 추가로 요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하시면서 이렇게 인증샷 보내주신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추가로 감사합니다 이사님 이렇게 말씀 주시고 있는데 뭐 삼십만 원 정도 벌어가신 걸로 확인이 되고요. 요번 같은 경우에도 약 구십만 원 정도 이렇게 벌어가셨다라고 보내주셨는데, 이처럼 저희 주식플러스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소액의 비용 투자하시면서 이렇게 선별된 종목들로 수익들 챙겨가고 계시는 중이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렵게 투자하시면서 불필요하게 손해를 키워 나가시기보다는 저희 주식플러스 정말로 가성비가 매우 좋은 그런 콘텐츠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보여드렸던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과 같이 수익 내는 주식 투자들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입 상담 문의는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공사 오구팔칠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은 어, 상담 도와드린 다음에 브이아이피 메신저 안으로 바로 접속 가능하시게끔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번호 남겨주실 분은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LG화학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LG화학 주가를 보면은 하단으로는 좀 그래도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러한 칠십만 원 선 부근에서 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그러면서 지금 상당해서 고점도 낮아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러한 흐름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흐름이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통 주가라는 거는 고점으로도 뭐 일정 가격권을 뭐 두드려준다라고 했을 때, 뭐 그러니까 이러한 고점 형성이 돼 있다라고 했을 때, 이런 고점 같은 경우에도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좀 두드려준다라고 하면은 요 상단의 매물벽이 좀 얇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단으로 좀 강하게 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제 반대로 하단으로도 이렇게 계속해서 특정 가격권을 두드려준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또 받쳐주는 힘이 좀 더 점진적으로 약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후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발생할 가능성 역시 매우 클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술적 관점에 있어서는 좀 대응이 어느 정도 필요한 영역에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차트와 별개로 어, 앞으로의 수급 역시 불확실성이 커질 가능성이 상당히 좀 크게 존재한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뭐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을 보면이 물적 분할을 참 좋아하는데, 사실 이제 물적 분할 자체가 주가에 있어서 크게 좋을 게 없다라는 거는 뭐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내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뭐 우리 LG화학에 투자를 하신 주주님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이차전지 배터리 쪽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LG화학에 투자를 한 것인데, 이러한 투자 대상을 떼어낸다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향후에 자회사가 상장을 한 이후에는 LG화학에 대한 투자의 매력은 어쩔 수 없이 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측면이 상당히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배터리 쪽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우리 LG화학 쪽으로 투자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이러한 수급 역시 향후에 분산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물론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지분을 현재 LG화학이 가장 많이 가지게 될 것이고, 또 실적 같은 경우에도 뭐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이렇게 실적을 잘 내준다라고 하면은 우리 LG화학 쪽으로도 연결 실적으로 잡히긴 할 겁니다. 그러면서 LG화학도 어느 정도 수혜를 볼 거야 라고 이렇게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측면도 분명히 존재하긴 하겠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우리가 기대를 하는 측면이지 실제 주가는 이와 다른 움직임을 나타낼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는 앞에 이제 물적 분할을 했던 다른 기업들의 예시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아무래도 좀 더 이해를 하시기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대표적으로 에스케이케미칼이라는 종목, 이 종목도 뭐 많은 분들께서 아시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어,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의 코로나 백신 씨엠오를 받는다라는 소식으로 엄청난 주가 상승세를 만들어 주었던 종목입니다. 자, 뭐 지난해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 저점부터 고점까지는 거의 열 배가량의 상승세가 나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올해 삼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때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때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에스케이케미칼의 백신 사업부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물적 분할을 해서 상장을 시켰는데, 뭐 이후에 주가 추이를 보시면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듯이 내리막길을 이렇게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팔월부터 시월 달까지는 요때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주가가 엄청나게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러면서 동반적으로 조금의 상승을 보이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저점을 이탈을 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하였고, 지금 현 시점에는 지난 삼월 달 주가 대비해서 상당 부분 좀 많이 어, 주가가 하락을 해 있는 모습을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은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반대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보면은, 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상장 초기에는 한번 프리미엄을 반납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어, 지난 사월 달에 십일만 원이라는 저점을 형성을 하였고, 이후에 삼십육만 이천 원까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약 사 개월 정도의 시간 동안 세 배 이상의 주가 상승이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에스케이케미칼이 에스케이바이오를 상장을 시키면서 에스케이케미칼은 현재도 주가가 내리막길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에스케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가 좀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추세는 아직까지도 이탈한 측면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에스케이바이오 쪽으로 종목을 좀 교체하신 투자자분들이 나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걸 봤을 때 정말 기존의 에스케이케미칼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LG화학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필요한 대응은 해나가실 필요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좀 필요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뭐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놓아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러한 가능성들에 대해서는 일 번 가능성, 자, 자회사가 상장을 한 뒤에 모회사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자회사 주가가 상승을 할 가능성이 일 번 가능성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 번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 어, 자회사가 상장을 한 이후에 이제 모회사의 주가도 오르고 자회사도 주-, 주가도 같이 오르는 이러한 시나리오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에스케이케미칼에 대한 예시를 보여드렸는데 모든 종목들이 다 이렇게 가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이 번 가능성도 좀 열어둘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 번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 뭐 모회사의 주가도 빠지고 자회사의 주가도 빠지는 건데 사실은 요것과 관련해서는 이번 시간엔 좀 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위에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가 다 오를 수 있는 이런 시나리오, 그러니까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리스크를 최대한 줄여 나가시면서 그래도 좀 수익의 기회를 도모하고자 하신다라고 하면은 어, 이렇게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신 LG화학과 새로 상장을 하는 엘지에너지솔루션까지 같이 포트 내에 담아보시는 게, 어, 가장 좋은 전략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알짜배기 자회사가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앞에 말씀드렸듯이 수급이 분산되는 것은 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사례들을 봤을 때 또 모회사 대비해서 자회사들의 주가가 강한 것도 또 일반적이기 때문에 어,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절반 정도는 좀 비중을 남겨두시되 남는 비중으로 하셔가지고 앞으로 이제 상장을 하는 LG에너지솔루션도 같이 담아나간다라고 하시면은 더욱 좋은 결과들 얻어나갈 수 있으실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이번 시간에는 LG화학에 대해서 이렇게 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이 또 얼마 안 남은 그런 시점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측면들에 대해서 어, 좀 이해를 하시면서 좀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좀 영상 올려드리는 거니까 말씀드린 내용들 참고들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LG에너지솔루션의 그 상장 관련해서 물론 이제 기존의 주주님들께서 반기지 않은 그런 내용이긴 하지만 사실 LG화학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는, 어, 결단이 아니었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현재 LG화학이 LG에너지솔루션이 영위를 하고 있는 배터리 셀, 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성장 산업에 속해 있는 그런 사업이긴 하지만 정말로 많은 업체들이 요 안에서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구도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지금 현재 그 배터리 셀 업체들 중에서 일 위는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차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이렇게 좀 자금을 조달을 해야지만 좀 어느 정도 capa를 더 늘릴 수가 있고, 그렇게 하면서 좀 점유율을 늘려나가는 어, 이러한, 어, 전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우리 LG화학도 어쩔 수 없는, 어, 결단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그렇게 우리 LG화학과 에너지솔루션이 잘 해나가면서 또 중국 씨에이티엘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 뭐 그만큼 회사와 주주들에게 있어서는 반가운 소식도 또 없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기보다는 좀 필요한 액션은 취해 나가시면서 좀 현명하게들 대처를 해 나가시는 게 필요한 시점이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LG화학의 대응 타점과 관련해서는 하방으로 요 라인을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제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주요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했던 가격권 같은 경우에는 이탈을 하면은 하방으로 투매가 발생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으로는 약 육십구만 사천 원 정도 하셔가지고 요 라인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잘 체크하시면서 이탈할 경우에는 비중을 한 절반 정도는 줄여두시고 그 남은 비중으로 이후에 LG에너지솔루션 상장을 할 때 좀 어느 정도 좀 주가가 눌린다라고 하면 그때 좀 진입을 하는 걸 좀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상방으로도 너무 이렇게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사실 지금 뭐 V자 반등이 나오긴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십육만 원 이상부터는 좀 비중을 줄여나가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요럴 때 주요 저항 라인이기도 했고요. 또 지난 삼월달 같은 경우에 주요 지지 라인으로도 작용을 했던 가격권이기도 합니다. 보통 요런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지나 저항에 대한 신뢰도가 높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상단으로도 한 칠십육만 원 이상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비중을 한 절반 정도 매도하시고, 이제 리스크 관리와 마찬가지로 어, 매도하신 비중으로는 LG에너지솔루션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번 시간에는 LG화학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LG화학은 뭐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플러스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두셨다가 이후에 올려드린 영상도 참고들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저희 주식플러스 뭐 최근에 우리 주식시장이 다소 변동성을 나타냈던 측면이 있고, 그러면서 또 개별주 장세가 상당 기간 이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또 종목 선정이나 대응을 하시는 게 좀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데 저희 주식플러스 이러한 기간에서도 정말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렸고, 그리고 최근에도 정말로 매일같이 수익 청산 랠리를 진행 중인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관련해서 최근에 수익 청산 완료한 종목들 내역을 보여드리자면, 일단 뭐 보시면은 에스케이텔레콤 이렇게 십이월 칠일 날 추천드린 내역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오늘 육십일만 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사십육만 원 이렇게 벌어가셨다라고 저희 쪽에 보내주셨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추천드린 내역을 좀 같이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십이월 칠일 날 말씀드린 내용 확인 가능하시죠? 종목명 에스케이텔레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자, 에스케이텔레콤 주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자고 한다면은, 자, 보시면은 십이월 칠일이 언제냐 하면은 십이월 칠일은 바로 이제 요날이었습니다. 요날 이제 진입한 다음에 오늘 강하게 쏴주면서 수익 청산 완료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상단에서 주요 저항 라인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주가가 그렇게 크게 밀리지도 않고, 그리고 밑에서 이십일 이평이 이렇게 좀 밀어 올리는 걸 보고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분할을 한 종목이에요. 그러면서 분할을 한 스퀘어 같은 경우에 연일 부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 반면에 이제 에스케이텔레콤 쪽으로 다시금 좀 가격에 대한 메리트가 부각이 되면서 이렇게 좀 시세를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뭐 십사 퍼센트 수익 가져가셨다라고 보내주시면서 백삼십만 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오십이만 원 벌어가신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제 이녹스 첨단 소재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많은 분들께서 참여하셨죠. 뭐 사십이만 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어, 이번 같은 경우에는 두 종목 참여하시면서 이렇게 또 벌어가셨다라고 보내주셨는데, 이제 씨비아이라는 종목도 저희 주식플러스에서 최근에 수익 청산 완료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이제 싸이월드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종목도, 어, 상당히 좀 좋은 진입 타점에 진입을 해서 수익 청산 완료한 종목입니다. 저희가 이제 진입을 한 날짜가 십이월 구일날 진입을 했는데, 보시면은 이제 요때 당시에 진입을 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때 당시에 진입을 완료를 했고, 이후에 뭐 이렇게 급등이 또 나와주면서 수익 청산을 완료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이제 보령제약 이제 일월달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앞두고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번 수익 청산 완료했고 지금 다시 재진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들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에프에스엔 이 종목 같은 경우 엔에프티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주가 차트를 좀 같이 보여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저희 주식플러스에 추천드린 날짜가 십이월 팔일입니다. 자, 보시면 십이월 팔일 이제 연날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날 십오 퍼센트 급등 나오고, 그 다음날 오 퍼센트 상승, 이렇게 좀 상승이 나오면서 또 수익 청산 완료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외적으로도 정말 많은 종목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번 십이월 달에도 수익 청산을 진행을 하는 그런 상황인데, 자, 이처럼 저희 주식플러스 회원님들은 저희가 선별해드리는 종목들로 정말 편안하게 수익들을 챙겨가고 계시고, 이제 엔케이맥스라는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요때 절반 수익 청산하고 지금 남은 절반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연말 특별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십오만 원꼴로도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너무 저렴한, 어, 기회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잡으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은 얼마든지 지금의 계좌 상황도 충분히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관련해서 가입 상담 문의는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공사 오구팔칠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남겨주시면은 보여드리고 있는 브이아이피 메신저 안으로 접속 가능하시게끔 이렇게 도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은 대응이 좀 필요할 수 있다. 그리고 자회사도 좀 같이 담아갈 생각으로 대응에 임하시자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LG화학 가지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도 이제 내일 하루를 남겨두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다들 한 주 마무리들 잘 하시길 바라겠고, 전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